자, 여러분, 제가 오늘 무엇을 준비했냐? 바로 군대리아입니다. 이게 지금 그 뭐냐, 군대리아 지금 난리더라고요. 이번에 이번에 그거 새로 나왔잖아요. 보면 이런 식으로 빵 두 개, 그 다음에 이게 마카로니, 마카로니, 그 다음에 이게 그냥 야채 샐러드, 여기 고기랑 햄 있네. 어, 원래 치즈가 있던 것 같은데 치즈는 없네요. 딸기잼이랑 이거는 뭐지? 응? 치즈 빵 밑에 있다고요? 아, 그러네. 여기 이렇게 숨어있어. 근데 왜 치즈가 하나야? 빵은 두 갠데. 근데 원래 그 식판에 이렇게 주나요? 그러면 스프는 어디다 놔요? 스프? 국한 여긴가? 국한이 이건가? 아, 빵 있는 데다가 스프를 놓는다고? 요걸 일단 여기다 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음, 음, 아 뜨거워. 왜 이렇게 뜨, 졸라 뜨겁네. 씨.
내 말 들려?
근데 제일 궁금한 게, 아, 잼을 뭐 이만큼밖에 안 줘? 이걸 뭘 어떻게 먹어? 일단 먼저 제가 미필로서 어떻게 먹는지 한번 해볼게요. 버거 결합을 실시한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
아!
양파까지.
Thank you.
음.
죄송하면 군생활 끝났냐?
<clears throat> 그냥 그냥 햄버거 맛인데? 근데 이걸 다 집어넣은 거예요. 다 때려. 양을 엄청 많이 집어넣은 거거든요? 근데 맛이 진짜 생각보다 진짜 맛이 없어요.
왜? 버거 문제 있어?
Thank you.
스프는 물까?
난 동생분 져서 군대 거랑 비교하실 줄 알았는데 그냥 다 드실라고 하셨구나.
동생은 그 한번 물어볼까? 너 이게 만약에 얼마쯤이면 먹을 것 같아?
음, 상타치.
상타치고 나발이고 얼마, 얼마쯤이면 먹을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게 얼마인 것 같아, 딱?
공짜죠. 군대리아는 공짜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파는 게 얼마일 것 같아? 얼마에 산 것 같아?
군대리아는 국민의 세금으로 먹는 거라
아니, 개새끼야. 누나가 이거 얼마 주고 산 줄 알- 얼마 주고 산 것 같냐고.
국민에게 감사하며 먹으면 됩니다.
아니, 개새끼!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좀 육군 장교 출신 맛있게 먹는 방법.
어떻게 먹었어? 너의 그걸 알려줘봐. 어. 어, 좋아. 썸네일 나왔다.
자, 여기를 조금 파야 돼요.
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빵을 조금 파가지고 안에를 움푹하게 만듭니다. 이 안에 사라다를
그리고
아, 이렇게 넣어서 이 움푹 파인 부분에 사라다를 넣고 그 위에 햄을 덮어줘야 돼요.
음.
아, 불고기 패티를 덮어줍니다.
오.
지금 딱 납작하게 잘 됐어요.
어, 그러네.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납작하게 속으로 들어가서 이 부분이 납작합니다.
음.
그 위에 저는 딸기잼 갑니다.
음.
이게 딸기잼이 햄버거랑 무슨 맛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도 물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딸기잼이 이게 진짜 딸기잼 때문에 맛있는 거야, 군대리아는.
음.
이게 딸기잼이 없으면은 진짜 막 케찹 넣고 이랬으면은 이거 망했어요, 이거는.
케첩 넣으면 망했다. 오.
야무지죠, 벌써. 그리고 다음 하고 이걸 줬으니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직도 납작하죠? 그리고 저는 이 위에도 팝니다. 여기에 이렇게 판, 공간, 판 부분에 넣어줍니다. 저는 딱 맞게 들어갑니다.
오, 또 펑펑해졌어. 오.
딱 맞게 들어갔어요, 지금. 그리고 마지막엔 덮어봤습니다.
오. 완전 딱 조그마네.
딱 조그만한 미니 사이즈.
약간, 약간 뭔가 데리버거 느낌 난다.
미니 사이즈로. 하지만 얇, 얇지만 이 안에는, 위에 빵 안에는 마카롱이 들어가 있고 이 밑에는 사라다가 들어가 있어.
모든 게 들어가 있어. 야, 뭐 지하 벙커네. 보니까.
하지만 이렇게 날씬해. 자, 먼저 우유를
음. 음.
이만치 넣어줍니다.
오.
빵을 찢을, 찢어서 그래.
음.
딱 두 번만 네 조각 나오게 딱 두 번만.
딱 두 번만 찢어?
남은 딸기잼. 근데 이게 포크라 잘 안 될 텐데.
음. 그럼 이걸로 해, 이걸로. 이거는 누나가 따로 준비해 놓은 거야.
아, 이건 따로 준비한 딸기잼인데, 예, 딸기잼을 이렇게 발라.
딸기잼. 이렇게 뿌리면 돼?
그럼 이제 아주 달달하고 맛있는 이제 우유와 딸기를 품은 식, 버거빵.
그게 기가 막혀?
이 상태로 첵스를
어.
이거를 이제 먹으면, 아, 이거는 진짜 옛날 생각나네요. 이건, 아, 이건 맛있지. 이렇게 먹으면 맛있죠.
이제 꺼져. 이렇게 먹으면 된다는 거지. 빵만 조금 다르고. 이거 왜, 왜 뭐 맛있는 거지?
아, 그러면, 그러면 나는 일반인인 거고 군인들은 이제, 군인들은 단 음식 같은 걸 좋아해서 그런가 보다. 그 훈련을 많이 하니까 달게 먹는 걸 되게 좋아하나 보다. 그치? 너, 막 달, 달 너무 단데? 근데 먹다 보니까 먹을만 하네요. 음, 딸기 더 넣어야, 딸기 더 넣어야 돼. 아니, 딸기잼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다는 게 이유가 있었네. 음, 맛은 그냥 그러네. 근데 이거를 육천 얼마나, 육천 얼마씩이나 주고 먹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아, 버릴만해? 아, 어, 버릴만 하단다.
너 인성 문제 있어?
사실 먹어봤는데 그냥 그 빵에다가 우유 말고 그 잼에다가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난 지금 화가 나. 고작 이걸로 내가 배를 채운다는 거에 화가 나.
군대리아 맛있게 먹는 법. 미필, 군대를 간다. 군필, 다시 군대를 간다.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 구독해주세요. 아이.